이전에 개념글 갔던 게이다. 밤새 소주에 오다리 까면서 파월 연설까지 꼼꼼히 챙겨봤는데 이건 아닌가 싶어서 오늘 손절쳤다. 손절 금액 육천칠백만 원. 사람처럼 살려고 인생 베팅한 건데 이렇게 날개가 꺾일 줄이야. 왜 나만 이런 건데? 왜 나는 안 되는 건데? 왜 나만 못 보는 건데? 모든 희망을 잃은 것 같고 눈물만 계속 난다 씨바. 대출받은 거 이자도 총문자 때문에 살 수가 없다. 이젠 주식 코인 손 안 떼련다. 이번 투자로 육천 넘게 까먹고 인생 공부 시게 했다고 생각하련다. 남은 돈 천으로 몇 명 치킨 기프티콘 보내주고 마칠련다. 읽어줘서 고맙다 게이들아. 다들 성투해라. 한글로 텔레그램에 저크페페 치시고 저크페페 홀더방에 오시면 저크페페 오십억 개를 무료로 드리니 저크페페 오십억 개 꼭 받아가세요.